3時。
나보고 해보고 있다.
うん、早く迎えに来たから嬉しいでしょ。
스파이더맨. 어? 엄마 그냥 마트 간 거잖아.
違うよ。
누구 봐도 버릴 수가 없어. 와, 여기 마트다.
오세요, 오세요. 오랜만에 왔네요.
미운행. 아빠 영화도 보고 싶어.
어?
영화.
영화는 요즘 영화는 안 하는 것
時間ないよ。
아, 영화 보고 가야 돼.
うん、アルコール。
이건 뭔데?
手きれいにしてねって。
저도?
うん。
이건 뭔데?
うん、アルコール。
못됐지요. 아, 얘도 그럼 한 개.
うん、きれいに拭いて。
네.
出た？
에이드는 와인, 레몬, 자몽.
사오 먼저 먹어.
잘라줘야 먹지.
手拭いたの？拭いてないね。
응. 아빠가 줄게.
이거
그러니까. 초코 맛있지? 이건 또 찍어줄게.
おいしい？
엄청 맛있다고.
원래 망고.
어?
美味しそうだ ね。
망고가 어딨어? 뭐요?
아니 이제 빵 안 먹을 건데 왜 빵?
밥 먹지 마 이제. 스테이크 먹어야 돼.
어제 빵 그만 먹어.
잡아서? 손으로 잡아서?
응.
응?
밥もらった？
빵 맞아? 3개, 4개?
세 개?
4개?
오, いっぱいもらったね。 가자, 이나짱.
왜 너무 많아?
자, 일어나세요. 아유.
아니, 지쳐가지고 일단 안 일어나도 돼.
응? 起きてください。サンはサンどこ？うん。起きて。
내가 뭘 잘못했다고? 망했다, 망했어. 아, 진짜 망했다.
양성?
엄마 양손 걸렸대?
이거 마스크, 마스크, 마스크. 아니, 밥 먹고 마스크 해야지.
양손 걸렸대?
아, 망했다 진짜.
양손 걸렸대?
응.
양손 걸렸대?
야, 자꾸 그렇게 말하지 마, 부끄럽다.
니나짱 こっち。
맨 마지막에. 이미 찾았어. 아 그래? 아 근데 무기 들고 자면 안 됩니다. 근데 크리퍼 한 명 다니 친구가 못 자 이쪽에서 침대가.
큰일이다, 큰일이야.
크리퍼는 밖에서 자니까.
그렇지.
가서 알겠어.
아유, 모르겠다.
근데 여기 침대 있어.
이게
네.
응. 여름이야 혼자.
아,
삼촌だけ暑いんだよね。
시원하겠다.
야, 옷 그거 입고 있어.
맞으세요? 싫으니까요? 싫으면 시집 갑니다. 전 시집 아니라 장가 가야 돼요. 장가? 알겠습니다. 장가 가세요. 근데 전
여기까지 왔다. 여기도 청소해.
저는 근데 싫은데요만 말했는데요. 아니요.
이건 뭔데?
야, 이게 그냥 뭐지 이런 거 줘?
건강관리 세트. 어, 뭐야?
대박.
아, 감기야?
아, 애들 거다, 애들 거.
어, 아, 에?
애들 거네.
왜 두 개야?
그 할아버지한테 있던 거다.
세 개, 세 개. 감기약이랑. 신기하네. 소독 젤이랑.
뭐랑
근데
이거
이것도 소독?
할아버지한테 있던 거.
클리너.
이거 할아버지한테 있던 거야.
응. 음.
열지기.
이건 뭐지? 봉투는 뭐지?
뭐.
신기하다.
니도 안 만들어주니까.
이게 60살 넘는 사람이랑 이제 애들
응. 12살 미만.
12살 미만. 오! 대박. 오! 살았다. 드디어 살았다. 먹을 게 생겼어. 뻥튀기.
꼼떼기?
뭐? 튀김?
야, 물.
진라면까지 주네.
물 아껴 먹으라고 하나 줬다.
아니, 두 개 주는데?
아, 두 개네. 수양미 있다, 수양미.
물 2개, 김, 밥.
쌀.
아프니까 삼계탕 1개. 근데
내가 좋아하는 거 없어.
없어?
아, 이 신기하네.
이나짱が好きなのあるか見てごらん。
사골곰탕.
아니 면 좋아. 아니, 라면 좋아해.
없어.
유나 좋아하는 거 있잖아, 여기. 김.
너를 왜 봐?
아, 맞다. 난 김이 좋아.
유나 김 좋아하잖아. 짜장도 있네. 카레도 있고.
어디?
짜장도 있고 카레도 있다. 짜장.
나 이거
짜장 먹을까 좀 이따가? 근데 생각보다 좀 작긴 작네.
아니.
이거 하나 주면 다섯이서 어떻게 먹지? 그래도 주는 게 고맙지만.
발로 악, 악 해가지고 난데 딱 먼저 팔로 막 뛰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있었는데 막 팔로 딱 잡아가지고 막 이빨로 막 이쪽 머리카락 잡아가지고 확 이렇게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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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로 머리를 잡았다고?
응.
깨물었다고?
응.
진짜야?
아, 그거 상어도 봤어.
어? 박리나, 이거는 상준이 오빠 거짓말이야, 진짜야? 근데 이빨로 머리 깨물었어, 안 깨물었어? 이빨로 깨물면 돼요, 안 돼요?
안 죽어도 나무 캤고 나도 나무 건 거잖아.
어디 가요, 박리나?
아, 진짜 이유도 없어.
아까 우리도 떨어졌는데 안 오빠가 아까 빼놓고
상준이 오빠가 뺏어왔어? 그럼 상호 오빠한테 물어봐도 돼? 누가 거짓말했는지?
응? 아니, 뺏어가진 않았어. 일단 산중이 이렇게 떨어뜨렸거든?
어.
그 냐짱이 이거 가져가면서 왜 냐짱 거 가져가? 왜 하면서 이렇게 딱 하고 던졌어.
응.
그래서 산중도 이런 걸 이렇게 딱 하고 던졌는데 갑자기 엄청난 싸움이 벌어졌어. 됐지?
상준이도 던졌어.
아니?
응?
그러니까 나니가 먼저 떨어뜨리고
니
안 떴잖아.
나서 나니가 가져갈라 그랬거든.
안 오빠가 어려워요.
<laughs>
어어!
이거 했다! 이거 했다!
안 오빠가 내가 핑크색 먼저 잡은 건데 뺏었으니까 뭘 깨문 건데 안 오빠가 안 놀아주잖아.
아유, 왜 그때 싸우냐 도대체 왜?
같이 안 놀아주고 혼자만 놀고 있어서 같이 놀라고 했는데 같이 안 놀아주고.
어. 어. 증거 지금 다 남기고 있다. 사이좋게 놀 거야, 안 놀 거야?
놀 거야.
어, 리나 일로 나와. 오빠 사이좋게 논대. 일로 와. 자, 서로 한번 안아줘.
안 했잖아.
야, 원래 화해하면 안아주는 거야 서로. 리나 안아줘. 오빠 상주도 안아줘 빨리. 자, 서로 화해 포옹.
알겠어. 나짱도 남들 때렸단 말이야.
알았어, 빨리 화해해. 이제 사이좋게 놀 거니까 옛날 건 좀 잊어.
옛날 거 못 뒤져. 어른 될 때까지 못 뒤져.
빨리 빨리 안아줘. 5 4 똑바로 하나, 두 손으로 하나.
알았지?
자, 이제 뽀뽀 한 번 해.
안 돼. 아, 싫어, 싫어.
한 번만 더 싸우면 이제 뽀뽀하게 할 거야. 알았어. 한 번만 더 싸우면 뽀뽀해야 된다.
열심히 했다. 여기 좀 버려줄래?
嫌だ、汚い。 <laughs> やだ、下に置かないで。
아, 어떡해요 그럼. 하나, 둘. 난 음성 한 줄밖에 안 나왔습니다. 좀 기다렸다가.
응?
대박이네. 야, 대박.
상호前閉めてジャンパー。이제 집에 나갈 수 있는데. 오.
어? 어이씨, 대박이네. 하나만 온 게 아니었네.
하나 리나 짱 거야. 리나가 다 먹어야 돼.
배부를 것 같아, 그녀는.
배부르. 자, 자. 어, 똑같네. 완전히 똑같다. 김이랑
나 좋아하는데.
리나 김 좋아하지? 여기 삼계탕도 있고. 어? 과자가 다르네?
뭐?
과자가 다른 과자 누룽지가 들어있네.
<laughs> 누룽지?
아, 이거는 과자가 아니다. 이거는 이거 끓여서 누룽지 죽처럼 먹는 건가 보다. 아, 그냥 먹는 건가?
응. 그냥 먹어도 되잖아.
아, 커피와 함께 먹으면 고소하대.